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 밤에 예수님은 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또한 그 영들, 모세와 엘리야의 영들의 임함을 체험하고 또 그 말씀을 나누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변화산 사건이라고 말씀하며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변화된 그 사건을 우리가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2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9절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오르신 이유는 기도하기 위해서 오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리고 그 옷이 휘어지며 광채가 나서 눈이 부실 만큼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32절 보면 제자들이 깊이 잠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예수님이 얼마나 깊이 있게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도하는 것을 함께 기도하다가 기다리다 지쳐서 그들이 깊이 있게 졸게 되었고, 그리고 그 잠에서 정신없이 자다가 그 빛과 광채가 임하는 걸 보고 제자들이 깨어서 비몽사몽간에 예수님께 말하는 것을 볼 때 예수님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부르짖고 아뢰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으로 충만하신 분이셨으며 또한 하나님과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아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복음을 찬찬히 읽어보면 예수님은 늘 기도하셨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큰 사건 이전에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택하기 이전에 기도하셨고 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기도하셨고 또한 큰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기 전에 기도하셨으며 그 기적과 이적을 일으킨 다음에 홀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사역의 중요한 일정을 두고 예수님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서 그 영의 인도하심과 또한 그 길들을 나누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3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예수님이 이 앞부분, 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에게 고난과 죽음과 또한 부활의 일들을 겪어야 될 것이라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일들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예수님조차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은 산 위에서 영광스러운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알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뜻을 따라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삶 살기 위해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무리 성경을 50번 100독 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성경의 말씀은 단순히 지적인 말씀이요 그저 종이에 적힌 글일 뿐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 돼서 우리 삶을 인도하고 우리 삶의 길을 비추게 되며 또한 그 뜻 가운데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수많은 유혹과 수많은 그러한 도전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올바른 길, 즉 십자가의 죽음의 길, 그리고 부활의 길로 나아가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처럼 규칙적이고 깊이 있는 시간, 그 기도의 시간을 지켜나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한 말씀해 주심과 그리고 또한 우리의 가운데 행하심을 분별하고 깨닫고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악한 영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우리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잘못된 길로 나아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한 속에서 우리가 올바른 길, 하나님의 길을 선택해서 나아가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의 기도 시간을 사모하고 그리고 그 기도 시간에 열심과 헌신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길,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말씀하셨던 길을 다시금 기도 가운데 확인하시고 살펴보시고 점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는 오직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기도 가운데 깊이 있게 들어가고 우리가 세상의 다른 소리들과 이야기들과 그리고 음성들을 듣기 이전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온갖 이 암울하고 불행하고 또 답답한 뉴스만 들려옵니다. 그 뉴스를 두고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세상 사람들의 그러한 선동과 그리고 거짓과 속임과 유혹에 넘어가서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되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 이러한 혼란 세상 가운데서 이러한 세상에 수많은 이 소리들과 음성들과 주장들이 있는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예수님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이 유대인들의 그 이권과 그리고 유대인들의 편안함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열심당들, 독립을 꿈꾸는 이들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곧 군사적 봉기를 해서 나라를 뒤집어 엎을 것을 요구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에게 찾아와서 자기가 부자가 될 것을 요구하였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 삶에 편안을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수많은 사람, 수천 명이 다가왔으면 그 수천 개의 목소리가 예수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자기의 길로 이끌고자 재촉하고 유혹하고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러한 요구와 유혹 가운데 예수님은 자기의 중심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시험과 거짓과 속임 가운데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기도함으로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며 올바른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신 음성을 들으며, 그리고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여서 이 십자가의 길 그리고 구원의 길을 쫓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영광스럽게 형체가 변화되고 나서 이 모세와 엘리야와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가 왜 나타났냐면, 모세는 이스라엘의 나라를 세운 지도자죠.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나라를 세웠던 지도자이고, 출애굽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을 위대한 나라로 세웠던 이 시초의 대가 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또한 율법을 기록한 인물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율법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기록하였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그래서 이 성경의 맨 앞에 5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권을 모세 오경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도 Pentateuch라고 해서 오경, 5가지의 경전이라고 말하며, 이 모세 오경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모세가 이 율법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의 등장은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완성자요, 율법을 온전케 하시는 분으로 오신 분이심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엘리야는 예언자의 대표입니다. 우리는 예언자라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사야서나 예레미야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위대한 선지자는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는 비록 이 예언서를 적지 않았지만 수많은 기적과 수많은 능력과 수많은 그런 역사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기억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말라기에 보면 이 엘리야는 종말론적 이 회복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엘리야가 왔다는 것은 메시아가 오셨음을 증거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언의 성취자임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과 이 나눈 대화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1절 시작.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아멘. 모세와 엘리야는 영광 중에서 예수님과 이 마지막 이 별세할 것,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것을 이야기하였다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 별세하다는 이 단어가요, 헬라어로 보면 ἔξοδον이라고 말합니다. 이 ἔξοδον이 뭐냐면 엑소더스라고 아시죠? 이 엑소더스의 목적형입니다. 이 ἔξοδος란 말은 출애굽, 떠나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떠나다란 말을 ἔξοδον이라고 썼는데 이 ἔξοδον이라는 말을 딱 쓰는 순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딱 알 겁니다. 이 출애굽기, 출애굽의 단어와 똑같거든요. 그래서 헬라어 성경을 보면 헬라어 성경의 이 출애굽기는 ἔξοδος라고 하죠. 영어로도 엑소더스라고 써 있습니다. 출애굽기를. 그 단어 ἔξοδον이 여기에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모든 민족을 구원하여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엑소더스, 출애굽 사건을 이끌어낼 것을 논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중의적으로 써 있는데 ἔξοδον이라는 단어가 떠나다는 말, 즉 여기서는 별세라고 세상을 떠나다는 이 표현으로 번역했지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로운 곳으로 이끌어들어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한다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이야기하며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죽음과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고 해방하고 그리고 이끌어내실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마치 모세가 출애굽한 것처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이스라엘 종노릇 하는 모든 이들을 이끌어내셔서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시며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을 논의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서 갑자기 중간에 한 인물이 끼어들죠. 이 베드로라는 사람이 끼어듭니다. 그가 자다가 깨서 비몽사몽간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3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3절 시작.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아멘. 비몽사몽간에 이 베드로가 자다가 깨보니까 너무 황홀한 거죠. 빛은 빛이죠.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 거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구원과 그리고 출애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은혜가 충만해서 주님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집을 짓고 차라리 여기 좀 지냅시다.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면 너무 좋죠? 네. 너무 이 성령 체험하면 너무 행복합니다. 이 마음에 그 감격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그리고 정말 이 충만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제일 처음에 성령을 체험했을 때는 며칠간 너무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제가 며칠간 한 일주일간 계속 이 찬양 찬송가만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내가 천국에 있는 건지 세상에 있는 건지 잘 분간이 안 가서 너무 좋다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은혜를 받고 싶어서 더 많은 기도의 자리를 찾게 되고 더 많이 교회에 찾아오게 됩니다. 너무 귀하고 너무 복된 모습들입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도 한 분이 성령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그러니 놀랍게도 새벽마다 교회에 나오셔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놀랍게 교회 매일 찾아오셔서 교회 출근하시는 분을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열심히 와서 집안일은 괜찮으신가라고 걱정이 될 만큼 그분이 은혜를 너무 받으셔서 그렇게 교회에 찾아오시는 걸 봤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참 귀하고 아름다운 변화입니다. 이 교회 찾아와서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가운데 충만해 가는 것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영적인 체험에 너무 심취했는지 예수님의 사명과 사역과 그리고 갈 길을 잃어버리고 여기에 그냥 주저앉읍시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분명 바로 앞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루살렘에서 고난당하고 버림당하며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그곳으로 내가 가야 할 것이라고 이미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황홀경에 빠져서 주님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좋습니다. 그냥 여기 앉아 있읍시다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이렇게 영적 체험을 할 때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주님은 초막 세워서 우리가 교회에 주저앉아서 가만히 있고 교회에서 먹고 자고 그리고 시간을 보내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 받았으면 산 밑으로 내려가서, 즉 다시 말해서 세상으로 내려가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은혜 받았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가정으로, 우리 일터로 돌아가서 그 은혜 받은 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가끔씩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할 때가 있고 방언이 터질 때가 있으며 또한 기도 가운데 감동과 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가 너무 귀하고 복되어서 우리가 이 자리를 지키고 싶고 이 자리에 더 있고 싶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좀 더 기도하셔도 복되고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자리 잡고 주무시거나 식사하시거나 사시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집으로 돌아가셔서 우리 가정도 돌보시고 일터에서 우리가 또한 섬기고 사랑하고 나누고 베풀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믿음의 삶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는 이유는 십자가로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주님께서 이 변화산에서 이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던 이유는 예루살렘에서 별세하는 것, 즉 엑소도스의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은 이들을 만나고 영광스럽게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충만케 하심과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경험하는 것은 이 자리에 머물러서 그 감동으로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로 돌아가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닮아가며 쫓아가기 위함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은 만큼 하나님 앞에서 그 사명 감당하여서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영광의 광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내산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들였습니다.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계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고 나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들을 감당하였습니다. 예수님 변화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리고 그 영적 체험을 한 이후에 산에서 내려와서 이제부터 누가복음 9장을 끝나고 마무리하고 나서 이제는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그러한 상경기, 올라가는 이야기가 시작되게 됩니다. 즉 우리가 기도와 말씀, 예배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을 만날 때, 그리고 은혜를 체험하게 될 때 그 은혜로 족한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받고 우리는 삶의 자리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그러한 길들과 사명과 부르심을 행하는 삶, 섬김과 나눔과 사랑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우리가 은혜 받았다면, 영으로 충만한다면 우리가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고백, 믿음의 고백과 은혜의 고백들을 사랑과 섬김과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나타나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기억하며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그러한 귀하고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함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예배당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변화산 가운데 임하였던 우리 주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심 우리가 두 눈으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 가운데 깊이 있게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선한 길, 그리고 생명의 길, 그리고 진리의 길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참 혼탁하고 어지럽습니다. 온갖 소리와 온갖 음성과 온갖 분열과 다툼과 그리고 갈등의 소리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답답하고 속상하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될지, 어떤 길을 분별해야 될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주의 뜻을 따라 올바르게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 그 자체였고 영광스러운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늘 기도하시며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뜻을 물으며 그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서 하나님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요구와 세상의 수많은 목소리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길, 십자가의 길로 나아갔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를 향해서 요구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음성과 그리고 세상 가운데 외치는 수많은 유혹들과 그리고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중심을 잃지 않고 오직 기도함으로 하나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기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맛본 이후에 우리가 세상으로 내려가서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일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러한 주시는 기쁨이 너무 좋은 나머지 우리가 교회 안에만 머물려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가정과 우리 일터를 등한시하고 오직 교회에 있는 것만을 즐거워하여 여기에 주저앉아 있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은혜 받은 만큼 세상으로 내려가 더 열심히 더 최선으로 가정을 섬기고 우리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쫓아가게 하시고 십자가의 구원을 우리가 이루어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족의 그러한 가족 식구들과 우리의 직장의 동료들이 우리의 그러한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그들도 또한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오신 우리 서부광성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붙들어 주시고 이들의 눈물과 기도와 그리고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와 엘리야를 보내셔서 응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고 깨달아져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우리 삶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주의 뜻을 따라 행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시간, 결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가운데 만나주시고 역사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